강원도 고랭지 배추 농가의 농민들 한숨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탓에 소비가 위축되면서 배추 가격이 평년보다 절반 가까이 떨어지고 인건비는 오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여기에 최근 가을 장마 때문에 출하를 앞둔 배추들이 썩어가고 있습니다. 김선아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강원도 평창에서 20년 넘게 고랭지 배추 농사를 짓고 있는 김계화 씨. 추석 대목을 앞두고 있지만 걱정이 많습니다. 최근 가을 장마로 비가 쏟아지면서 애써 키운 배추들이 대부분 망가져버렸기 때문입니다.
오랫동안 비를 맞은 이 배추들은 이렇게 안쪽까지 모두 썩어 문드러지면서 악취가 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폭염에 장마가 겹치면서 고온다습한 날씨가 이어지자 배추 무름병과 황화병 등이 번졌습니다. 그나마 나은 배추를 골라 팔아보려고 해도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배추 가격은 평년보다 폭락한 상황입니다. 최근 상품 기준 고랭지 배추 도매 가격은 10kg당 10,000원 정도로 평년과 비교해 절반 가까이 떨어졌습니다. 코로나19 장기화로 식당과 학교 급식 수요가 줄어드는 등 소비가 위축된 탓입니다.
지금은 그 뭐 물량도 없는데다가 없는데 가격은 배추 가격은 없고 그다음에 또 인건비는 비싸고 그러니까는 작업을 그냥 포기해 버리는 상태죠.
강원도 고랭지 배추 재배 면적은 약 3,500헥타르. 이 중 40%가 아직 출하를 하지 못했는데 무름병 등 병충해는 계속 확산되고 있습니다. 강원도는 농가 현장을 방문해 작황 상황을 점검하고 수급 안정 대책을 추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정부가 계속 수급 관리를 하고 있으니까요. 저희도 이제 정부 수급 관리 정책에 따라서 저희도 추석 전까지는 그 가격에 관계없이 안정적으로 출하가 될 수 있도록 계속 지금 상황 관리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코로나19에 소비는 줄고 장맛비에 배추는 썩어가는 상황. 농민들은 그저 하늘이 원망스럽습니다. 헬로TV 뉴스 김선아입니다.